반갑습니다. 중년대리TV는 2023년 9월 11일입니다. 제가 주엽으로 가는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마땅히 잡을 콜이 없어요. 주엽을 갔다가 그 다음에 동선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출발하겠습니다. 젠틀리님 출발하셨는지 오늘도 소기의 성과를 이루시고 또 잘 복귀하셨으면 좋겠네요. 예, 저 이제 출발합니다. 출발지 도착했네요. 예, 이동하겠습니다. 예, 12시입니다. 43km 경유 두 곳 해서 1시간 10분 걸려요. 예, 일산으로 들어왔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나? 다시 제가 서울역으로 이동해서 한 콜 더 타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12시 57분입니다. 제가 광화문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삼숭동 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양주에 가서 사러 올 수 있을까? 오늘의 콜의 상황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모험을 해야 되겠네요. 삼숭동에 가서 의정부로 나와서 의정부에서 콜 하나 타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한 두세 콜 정도 더 타면 좋은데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오늘도 어려운 여정을 한번 다시 광화문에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나 그제보다는 상황이 낫겠죠. 기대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잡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지에 도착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예, 제가 운행할 차량이네요. 손님 아직 안 오셨는데 도착하면 출발하겠습니다. 예, 2시입니다. 46km 49분 걸려서 세종로에서 양주 올라왔습니다. 제가 주변에 콜 하나 잡았네요. 지축하는 콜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축으로 이동해야죠, 뭐. 출발지 도착했습니다. 지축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3시 8분입니다. 31km 46분 걸렸네요. 지축역 근처에 이동했습니다. 예, 양주에 올라와서 그래도 어떻게 살아나올까 걱정했는데 한 3km 근방에 콜이 하나 있어서 잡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운이 좋았네요. 예, 제가 여기서 마지막 라스트 콜을 잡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73번은 다 이제 떠났으니까 갈 수는 없고 여기서 콜을 하나 잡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뭐 있겠죠 뭐. 예, 좀 대기해 보겠습니다. 지축역 근처입니다. 현재 지금 시간은 3시 37분. 제가 삼송역 근처 한 1.5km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삼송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3시 51분입니다. 제가 삼송역에 이동했습니다. 전혀 뭐 움직임이 없네요. 전혀 없어요. 잠깐 여기서 좀 대기하고요. 대기하다가 택틀에서 연신내 갈 수 있으면 한번 연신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여기에서 연신내 택틀을 했었는데 한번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홍제동에서 운전 가는 콜이 떠서 잡았는데 중복콜인가 봅니다. 전화를 안 받으시네요. 콜 뺐습니다. 홈으로 바로 가는 건데 수입은 없어도 그냥 최근 차로 타려고 했는데요. 전화를 안 받으시네요. 예, 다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5시 4분입니다. 제가 연신내역으로 나왔습니다. 귤현동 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출발지 이제 한 300m 남았네요. 예, 제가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5시 58분입니다. 계양 도착했습니다. 22km 32분 걸려서 계양으로 도착했네요. 제가 이제 버스를 타고 홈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이후에 콜은 없을 것 같은데 한번 버스 타고 연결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네콜로 마무리합니다. 어렵게 어렵게 네콜로 연결을 했네요. 지금까지 중년대리TV의 벤틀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송내역 가는 버스가 오네요. 그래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Makes you wonder.